잠깐만. 증여 더빙이 있네?
보시게!
와, 이치 감다살!
평화를 수호하고자 여기가 10개의 적혀
와, 증여랑 돈키호테 같이 나온 거 봐. 와, 존나 이쁘다.
마법 소녀들 같지 않은가?
와, 개 이뻐.
사랑과 정의 이름으로 지금 이곳에 등장!
개 귀엽다. 와. 빵!
진정들 하시게! 이미 등장했으니!
이게 2승가?
환상체 탈출 제압, 격리실 관리, 정신이 나가버린 직원 제압, 무엇이든지 좋네!
아, 이게 3승인가 보다. 아니, 이게 3승 같은데?
틀림없이 도움이 될 테니 꼭!
우와. 어? 뭐야, 뒤틀리나?
네, 전부 본인의
어? 야, 어?
대가를 치를 테인가?
얘 상태 왜 이러냐? 좆됐는데요?
쓰레기 같은 아르카나 놈들!
아니, 왜 갑자기 3초가 돼, 갑자기.
아르카나 비트!
오, 뭐야? 어? 뭐야?
아?
아니, 가죽치가 오라고? 아, 잠깐만. 일반 스킬 중에서 가죽치 오는 처음 아니야?
어? 무슨 일 있었던 겐가?
아씨, 뭐야, 와.
해냈네! 다음에도 꼭 본인에게 맡겨주게!
아, 진짜 존나 귀엽다, 와.